모처럼 만의 데이트 호젓한 숲으로 드라이브 나온 청춘남녀 교교히 흐르는 달빛 아래 분위기가 달달했습니다 이렇게 깊은 숲 속에 누굴까요? Be right back 순식간에 끔찍한 일이 벌어졌고 자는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후 반세기의 세월이 지나갔고, 제임스, 아내 케이시와 아들 딸 함께 주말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곳이 어떤 곳인지는 꿈에도 몰랐죠. 당시 말기암으로 투병 중이었던 제임스를 위해. 아내가 굳이 이곳을 고집했죠. 케이시, 신비한 치유의 힘이 있는 땅이라 믿었습니다. on a pile of magic rock? 그런데 이런 깊은 숲속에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It's nice. 위태로운 남편을 걱정하는 아내. I'm, I'm, 지푸라기라도 maybe. 잡고 싶어. 그 따뜻한 마음을 제임스가 받아들였죠. I feel better already. 하하. <laughs> 한편 이추위에 아랑곳하지 않고 숲속에선 사람들 몇이 모여 TV를 시청하는데 뭔가가 이상합니다 t v n 케이시를 도끼맘으로 소개했는데 막 주말여행을 시작한 바로 케이시였습니다 놀랍게도 TV는 미래에 일어날 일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Sorry about the smell in here. 그 사실을 알리 없는 제시카와 친구 뱃키. 무슨 소리를 들었죠? 누군가가 있다는 걸 놓쳤습니다. Service be sucks. i t o l d my grandma l e t h e r know I got here safe. Sorry, honey. Is Lily g o n n a worry? I had to text her from the car I'm a wolf per t h n more urgent. 주의. 누노는 밤에 땔감을 찾아 나섰죠. But I believe her motive was great. james recently updated his will to include his children the changing of james's will seemed like an airtight motive right here on inside crime. that something's wrong in this country as governor i'll end the war values it is belief that will deliver us i'm leslie bison and i approve this message. 쉽지가않았습니다이밤 so 중에 차가한대또 나타났습니다. Hey, 시의 right? 친구 리처 여기로 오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때까지 아무 소득 없이 헤매기만 하던 제임스. 땔감 대신 조난자를 발견했습니다. Jason! 급히 그 식구들을 불렀죠왜왜왜 이러세요. 조금은 놀지만 저는 을 차렸습니다. Oh, oh. Okay? Mm -hmm. 처음 들어보는 이름입니다. Now, okay? 병원 가는 걸 굳이 사양하더니 실내로쏙 들어왔습니다. 가족들은 당황했지만 달리 도리가 없었죠. 전화할 수 있는 곳까지 케이 씨가 나갔습니다. Hi, I'd like to report an injured woman. To alert the paramedics about what she was about to do. Hi, I'd like to report an injured woman. But the fact remains that there's still a missing girl out there. Does not have one ounce of closure. 한편 실내에서 레슬리 불청객이 아니라 아예 주인처럼 행동합니다. c 이씨 이왕 Hi, are we? 나간 김에 백희 할머니에게 안부 전하겠습니다. 그리곤 돌아왔죠. Oh, Lord. We thank you for your many gifts. 레슬리 전혀 조난자 같지가 않았는데. 이쯤 되니 뭔가 의도가 있어 보였죠. 애초 이 집을 목표로 걸어왔다고 실토를 했습니다. 뭐 때문인지 당황스럽죠. 하는 행동이 아나무인 마치 주인 같습니다. 제임스의 제지에도 여유만만 반응이 없습니다. 급기야 화를 내더니 뭔가를 꺼냈습니다. 일이 벌어졌죠. 화가 난 제임스 원펀치를 날렸다. 딸이 당하는데 헨시 보고만 있죠. 변때 제시카 무섭게 변했습니다. 레슬리는 어느 순간 제임스로 변해있었고 뭐가 뭔지알 수가 없죠. Nicely <목소리> done. 변신을 마친 제시카 이카저리 오빠를 찾아다닙니다 케이시는 도통 영문을 모르겠고 급히 아들을 불러보는데 느닷없이 제시카가 달려 d j a s o 이 Jason! Jason! 남편 제임스도 마찬가 남은 세명 허겁지겁 집 밖으로 도망쳤죠. 일단 아들과 백기를 숨긴 다음, 좀비들을 유인했습니다. 멍청한 좀비들 순조롭게 끌려옵니다. 레슬리는 만만치 않죠. 동해번쩍 서해번쩍합니다. 마루 밑에 숨어있던 두 사람 신는누행이지나가는차량을발견했는 데. 모든일의 원인 인미카였습니다 끌어냈죠 백 u c 제압한 g 슬리 바위 밑에서 자란 독초를 강제로 집어넣었습니다 제이슨도 끌려왔죠 가족을 함정으로 밀어넣은 미카 you... 그러면서도 입을 꾹 다물었고 Hello? Getting close? Leslie, I have your girl. You sure she doesn't have you? 아들과 교환하기로 합의를 y 습니다 h o u n e s e i to go t h o u s e I'm g n y o u t h o u g h 다리를 다친 미카가 꾸무적 n 자 사정없이 묶었습니다. 그리 u 협상장으로 향 i n g to go to the house. 이상한 차림을 한이 사람. Hi, Casey. Really? 다름 아닌 백희 할머니입니다. Waiting a very long time. 그녀가 바로 많녀가바 케이시를 so 바위로 이끌고 간 일리. 신비한 미래 TV를 보여줍니다. 어찌 된 건지 TV는 그녀를 oh, Casey. 살인자로 지목했고. 케이시. w h 릴리는 피해자입니다 믿을 수 없는 광경 넋이 나갔죠 like 레슬리도 등장했습니다 마녀들 like 수 없는 희생으로 진화를 거듭했습니다. 케이시는 경악하죠. 어리빠져버린 케이시 반항할 엄두가 나질 않았죠. 또다시 등장한 레 <laughs> 그런데 놓쳤습니다. 가급해진 그녀 딸과 남편을 요구했고 내슬리는 그럴 생각이 없었죠. 이미 좀비가 되버린 제시카 열굴이 터진 그녀 아들이라도 살려야 했죠. 목격자가 있었고 형사에게 신고를 했습니다 이후 TV에서 보여준 상황들은 고스란히 재현됩니다 아들도 이미 다녔고 남편도 마찬가지 케이시 끝까지 맞서 싸웠습니다. 악몽의 밤이 깊어갔고 마침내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그녀는 마녀지 시대로 화장을 했습니다. 그때까지 베끼는 살아남아 있었죠. 그렇게 케이시는 체포돼 끌려갔고 방송은 미스터리를 남긴 채 마무리됐습니다. 그런데 살아남은 백희 아직 순환이 남았습니다. 겸심한 고통 속에 탈피가 시작됐습니다. 마침내 흉측간마 물로 변하더니 신풍력 을 발휘 했 습니다. 레슬리 원하 던걸얻었 습니다.